오늘 종일 표정이 어두워 보여서요. 내일 점심 때 회사 근처로 좀 나올래요? 마음으로는 그게 잘 안 될 때.
영광굴비님께서 주신 아이워머. 이게 컴퓨터나 핸드폰 같은 거 오래 보고 있다가 쓰니까 아주 좋더라고요. 잘 쓰고 있습니다. 오빠랑 둘이 미국 여행을 가게 됐어요. 한 열흘 정도? 계획을 짜야 되는데 오빠가 바빠가지고 저 혼자 계획을 짜고 있는데 머리가 좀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재미있네요. 지금 계획을 이렇게 대충 짜고 있어요. 좀 더 채워야 되는데. 그러면 여행 계획 정도는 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비빔면! 비빔면! 비빔면!
맛만 좋구만.
그래서 적게 콩도 먹고 자대 견과류 다 넣고 엄마 깨랑 그냥.
짜파게티 먹읍시다.
싫어요.
아,
콩국수 국물 좀 먹어. 거기다 엄마가 아몬드, 잣 이런 거 많이 넣고 줬어.
제발. 국물 먹을 테니까 짜파게티.
아, 민정아, 밀가루 같은 거 먹어.
아니, 잔말 말고 먹어, 이년아.
맞아. 잔말 말고 먹어. 엄마 나름 신경 써서 해주는데, 그치, 건우야?
벌레다, 벌레.
익사시켜야지.
벌레쿤. 사요나라.
으,
잡았어?
아이씨. 왜 찍고 있냐, 거기?
여행, 여행. Enjoy 뉴욕? 너무 가까웠다고.
아닌데.
왕, 재밌겠다. 서연이와 마법의 결혼반지. 옛날 거 아니야?
옛날 거 아니라고.
응.
저스트 고가 뭔가 더 내용이 알찼어, 내 기억에.
그래? 그렇다면 만 칠천오백 원이야.
그래?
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아, 날씨가 왜 이렇게 흐리지?
네 면상만큼 뿌리겠니?
조용히 해. 드디어 도착! 오빠 토론토에, 아니 나이아가라에서 어떤 액티비티 하고 싶어?
뭐 있는데요?
어, 되게 다양해. 이거?
어, 어, 그거.
응. 오빠 구독해. 아, 왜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지금은 집에 가는 길. 니마 저도 씹어주.
아, 싫어.
지금 광화문역에 가고 있습니다. 광화문역에 도착. 딴딴딴. 다녀왔답니다. 응, 아, 음, 아, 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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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계획은 대충 다 짰고 저는 오늘 올라간 축제 영상에 영어 자막을 쓰고 잠을 자야겠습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. 안녕. 잘 자요. 안녕.